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건 이 풀드메 세팅을 보여드리고 싶은데, 아르테리아 풀드메 one kill 사냥을 원했잖아요. 이 풀드메 아르테리아 one kill을 위해서는 스펙용 드메템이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즉 예를 들면은요, 도미, 그다음에 마이스터링 등을 세팅을 할 거예요. 그런데 제가 타협하지 않으려는 게 있어요. 여기서요, 쌍드 하프 이어링, 그 다음에 쌍드 백제 펜던트, 이 두 개는 반드시 구입을 할 거예요. 이 두 아이템의 장점이 뭐냐면은 가위조차 필요 없는 무한 교환 가능 아이템이잖아요. 나중에 분명히 부캐용으로 쓰게 될 거란 말이죠. 그래서 이 두 아이템은 감가도 적고 심지어요 육성용으로 쓸 수도 있어요. 그런 게 가능해서 이 두 개는 타협하지 않고 갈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드랍 80% 땡기게 되죠. 플러스 이벤트 링 한 개 존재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나머지 5개를 가능하면 드메로 채워 넣을 예정입니다. 이게 왜냐면은요, 일반적으로 가격이 쌍드보다 많이 차이나게 드메가 싸고요. 그 다음에 매매, 이런 순으로 형성이 돼요. 그래서 물론 당연히 템 조합을 보면서 쌍드 플러스 매매 가격보다 드메 두 개가 이럴 경우 쌍드 플러스 매매로 갈 거지만, 그런데 보통의 경우 드메로 도배하는 게 더 싸게 먹힙니다. 그리고요, 이렇게 두 줄짜리 아이템을 써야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풀드메를 위해서요, 장신구를 엄청나게 막 다 채워 넣으면은 그렇게 하는 것보다 드랍을 최대한 채워넣고 나머지 스펙용 아이템을 써야, 그래야지 아르테리아 one kill까지는 날 거예요. 아르테리아 one kill이라는 게 사실 그렇게 쉬운 그게 아니니까요. 자, 그러면은 지금 이제 그 계획을 짰으니까 계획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타협하지 않겠다고 얘기한 게 두 가지가 있어요. 귀고리와 펜던트 두 개는 쌍드로 갈 겁니다. 이걸로 가야, 근데 하지만 얘는 안 됩니다. 이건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, 님들. 얘가 싸게 올라온 이유는 가윗이 달려있기 때문입니다. 이 친구는 가윗 달려있는 아이템은 당연히 안 되고요. 가능하면 비슷한 가격, 아깝다. 이게 이 정도 차이에 드드인이면 드드인을 사고 싶은데 드드올 105, 아 이건 안 되겠다. 이 친구 130억에 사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현재 드랍 100% 확보. 일단 드메인 검색을 해볼게요. 드메인 전체를 놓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. 드메인이 있으면 드메인이 확실히 도움이 되니까. 얘는 비싸고요. 지금 보이시죠? 이게 법사가 없어요. 법사가. 그러니까 법사템이 지금 비싸다는 게 완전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거는요, 사실 추가 옵션만 다시 띄워도 되는 거라 드메인의 가치는 없는 거, 차라리 에디 좋은 쪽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. 어차피 뭐 그냥 스펙용으로 쓰는 아이템이라. 가외치 나쁘지 않아.
자, 트왈마까지 5개 사야 되는 상황에서 트왈마 샀고요. 눈장식 아까 미카엘라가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. 그런데 얘를 끼고 과연 one kill이 날 것이냐. 지금 파풀마와 불민마를 보고 싶어요. 근데 너무나 슬프게도 눈장식 쪽은 파풀마와 불민마가 좋다라는 게 너무나 소문이 나면서 없네요. 이렇게 되면 혹시 매매는 없나? 매매가 보통 좀 싸거든요. 여기서 매매로 가면 드드를 하나 더 추가해야 된다는 얘기겠죠? 아, 비싸다. 너무 비싸다. 파풀마가 65. 오, 얘는 살만한데? 아, 근데 가외시 <laughs> 파풀마 가외 4요? 님 도대체 얼마나 돌아다닌 거야? 네, 사실 좀 고민하고 있어요. 사실 4까지는 그냥 살만한가 싶다라는 생각도 들어가지고 이제 이건 어디서 고민을 하게 되냐면은요, 얘 자체는 가격이 괜찮아요. 드메를 매매로 내린 거잖아요. 근데 드메를 쌍드로 올렸을 때 아낄 수 있느냐, 그걸 확인을 해봐야 돼요. 근데 보통의 경우에는 그게 쉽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쌍드는 님들도 아시다시피 가격이 비싸거든요. 보세요. 지금 최저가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버리죠. 지금 우리가 봤던 게 드메 인을 봤는데도 100억이었단 말이에요. 100억이었는데 이게 쌍드로 가버리니까 120억이 돼버립니다. 힘들어요, 얘는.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게 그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런 드메로 쫙 둘러버리려고 한다. 이건 얘가 맞는 것 같다. 진짜 사기 싫네 근데. 마이스터링 다시 보고 오자. 아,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드메 2인 100억, 드메 덱 76억. 심지어 에디도 있는데. 이거 사서 이거 만드는데 20억 안 들 것 같은데? 17성 주문서 쓰면 되고 에디 에픽도 아니고. 얘는 가격이 괜찮아요 지금. 마이스터링 최저가가 70억이라는 거 생각을 했을 때, 심지어 이게 장교불이야. 이거는 드메인이다. 지금 드메인이 좀 필요했어요. 오케이. 풀드메 세팅은 거의 끝났어요. 이 상태에서 얘는 이제 작을 해서 들어갈 거예요. 얘는 안 낄 겁니다 오늘. 아, 이벤트 다 쓰셨네. 아쉽다. 17성 강화권 있으면 정말 좋았는데. 내 거 써줘야겠다. 제가 노란색 코인 먹여드리고 푸악마 2장 바르고 7성 주문서 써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럼 얘는 이제 완성이 될 거고, 마이스터링까지 결정을 했잖아요. 그럼 드랍이 2개. 미카엘라 시블링 가엔링이 맞겠다. 가격이 제일 합리적일 것 같아. 여기가 또 은근히 맛돌이는 아니었네요. 노답이죠 얘는? <laughs> 왜냐면은 템이 이거밖에 없었으니까요. 고피아요? 한번 볼게요. 오, 개 thank you. 더 싸네요. 심지어 더 싸고 좋네요. 에디 차이가 있어서 이거는 살만합니다. 가외 4 돼도 팔릴 아이템이에요.
그렇지, 가엔링이 좀 싸야지. 가엔링은 얘를 지금 고민하지 않고 살게요. 던졌죠, 누가? 최저가가 68억인데 누가 61억에 올렸네요. 이거는 가외도 없으니까 얘도 사겠습니다. 근데 솔직히 되게 잘 맞춘 것 같은데 나. 드메 인을 몇 개 섞었는데 풀드메 500억으로 해결했어요. 네, 나쁘지 않은데요 진짜. 여기서 아낀 돈으로 제획을 위한 발판은 다 마련을 했습니다. 일단요, 아르테리아 one kill을 위한 이거는 다 마련을 해놨어요.